엄마? 어. 엄마? 리안아. <laughs> 엄마. 리안아. 아, 네. 어, 리안이에요? 아, <laughs> 엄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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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오. 오. 응. 리안이에요. 엄마? 엄마? 어, 리안이. 아, 리안이에요? 응. 헤. 잘 잤어요? 아, 잘 잤어요. 기분이 좋아요? 응. 엄마? 아, 엄마? 어, 엄마? 코를 왜 이렇게 긁어놨어요? 요거, 요거, 요거. 응. 리안이 오늘 육십일 일째 되는 날이에요. 코코코코코코 입! 코코코코코코 입! 코코코코코코 이마! <laughs>